찐막 갈게요. 찐막 갈게요. 1등 찐막. 1등 못하면 안 가. 1등 못하면 안 가.
1등 못하면 안 가.
1등 하고 갈게. <laughs> 잠깐, 나 방금 발언 실수한 것 같은데. 왜 오늘따라 이렇게 필지들 많아 보이지?
저격님들 잘 부탁드립니다. 히읗.
뭘 부탁해요! 나 이 판 1등하고 방종할 거야. 방종할 거야. 방종하게 해줘. 혹시 내 머리 위에 있는 애 저격수냐? 저 안에 있는 것 같은데. 에이. 자재가 없어. 얘도 자재가 없네. 후! 어라? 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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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. 놀랬잖아. 저 어디야?
야, 나 자제 없어. 이렇게 배달을 와준다고? 고맙다, 야. 어이구, 아이고, 부자네, 이 친구. 고마워. 너 일로와. 왜 안 돌아보지, 얘는? 너무 나랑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가지고. 근데 좀 보고 배우죠? TP 거는 보고 배우고, 미스 거는 그냥 봐요, 재밌게. 재밌게 보고, 닌자 형님도 재밌게 봐요, 그냥. TPU님은 보고 배우는 편이에요. 나도 포나만 하고 싶어, 솔직히. 그래서 실력 빨리 늘리고 싶은데 먹고 살려면은 그게 안 돼. 알죠, 여러분 제 마음?
포나 할 때 도네가 들어온다면?
그러면 말이 달라지죠. 그러면 말이 달라지죠. 아유, 민영스님 만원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너 뭐냐? 느낌이 좋지가 않아, 이 친구는. 뭔가, 아, 이렇게 싫다. 쏘지마, 쏘지마, 쏘지마. 너 좀 더 오래 살아. 쏘지마. 하지마, 쏘지마. 형 갈게. 나 갈게. 갈게, 갈게. 네 대가리로! 아, 뭐야? 뭐야? 우주라고요. 야, 이거 이렇게 가면 죽냐? 씨발, 모르겠다. What the?
B P P P P P 9 3 9 9. Hey, 나 P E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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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Real no, real no, real no. No bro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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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씨발 국뽕 비트 살려줘. 살려줘, 살려줘. 살려줘. 갈게. 일단 쟤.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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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붕대, 붕대, 붕대? 아씨, 총알이네. 아씨. 아이, 괜한 짓을 해. 뭐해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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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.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. 여길 왔다고? 와, 죽을 뻔했다. 와. 하필 또 잘하는 친구요? 아, 이러면 내려가면 안 돼. 한 대도 맞으면 안 되거든? 몇 명이 온 거야? 제발. 제발. 그런 거 하지 마. 뚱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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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실. 오케이. 피는 중요하지 않아, 어차피. 괜찮아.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어. 노잼이죠, 노잼이죠. 나한텐 유잼이죠. 유잼, 유잼, 유잼. 오! 쏴보시지? 쏴보시지? 자제 존내 많죠? 자제 존내 많죠? 올라가는 거 다 지으면서 가죠? 다 지으면서 가죠? 절대 안 뚫리죠? 절대 안 뚫리죠? 절대 안 뚫리죠? 4개.
I'm still alive. 3이야. 낙댐. 단 1도 맞으면 안 돼. Hey bro, don't do that. 지금이 기회다. 오! 어, 깜짝이야. 안녕? 아씨. 나 사나이 김도현. 숱한 어려움과 위기에도 극복해나간다. 씨발, 왜 안 맞아? 오케이, 제 피일이죠? 제 피일이죠?
와! 와! 아, 놀지 말걸, 놀지 말걸, 놀지 말걸, 놀지 말걸, 놀지 말걸, 놀지 말걸. 아, 진짜 놀지 말걸. 그냥 잡을걸. 아, 방송 생각하지 말걸. 방송 그냥 개쌈 노잼으로 했어야 되는데. 아, 진짜로. 아, 진짜 그냥 개노잼으로다가 죽였어야 되는데. 아, 이거를 생각하면 안 되는데, 진짜로. 아, 진짜 방송 생각하면 안 되고 그냥 죽였어야 했는데.
방송 참 재밌쥬.
아!